채용 공고를 게시하고 난 이후의 이야기를 이어가 볼게요. 채용 공고를 게시하고 나면 많은 지원자분들께서 입사 지원서를 제출하시겠죠? 직무.
안녕하세요, 김문성 대리님. A스튜디오 김시영 팀장입니다. 시스템으로 지원해주신 분들 중에 전영호, 서종교 이 두 분 면접 보고 싶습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 전일 가능하오니 면접 확정되면 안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현업 직책자분들께서 서류 합격자를 선택하시고서 저희에게 이 지원자와 면접 일정을 잡아달라고 요청해 오십니다. 그럼 채용 담당자는 면접자의 이름을 확인하고 장소와 면접관 확정을 위해 면접관으로 들어가실 분들의 일정을 조율하고자 소통 과정을 거칩니다. 이렇게 정해진 일자를 토대로 지원자에게 면접 일정을 알립니다.
인, 컷.
일, 면접 당일 인사팀 채용 담당자는 면접장을 준비해야 합니다. 면접관들이 타이머를 활용할 수 있도록 타이머도 세팅하고 면접이 가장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네, 이제 다음 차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희 결과는 일주일 안에 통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 드리는 면접이고요. 면접 결과는 일주일 내로 이력서에 작성해주신 이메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필요한 직무가 인사 직무예요. 면접 일정 조율 과정 등에서는 커뮤니케이션 전달 오류 및 누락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나 일정이 바뀔 수도 있으니 수시로 진행 상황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한데요. 그리고 지원자들에게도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합니다. 면접 일정은 물론이고 합격, 불합격 고지 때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채용 과정에서 지원자분들이 메일, 메신저, 전화 등 다양한 루트로 저희에게 문의사항을 보내오세요. 다만 채용 과정의 형평성을 위해 명확히 대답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답변해드리다 보니 자칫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는 점 너그러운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태용님. 저희 티엠빌 컴투스 채용팀입니다. 지난주 면접 결과 합격하셔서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관련해서 필요한 서류 메일 보내드렸고요. 그거 확인하셔서 답변 주시면은 저희 이후 절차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채용 업무의 마지막까지 공유해봤습니다. 채용 공고를 쓰기 전부터 면접 지원자를 안내하여 합격자 안내까지의 업무를 여러분은 모두 알게 된 겁니다. 사람을 대하는 일인 만큼 그들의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하는 게 참 중요한 일 중 하나인데, 여러분도 인사직무를 준비한다면 어떻게 센스 있고 정확한 소통을 해낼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얼른 합격 문자를 받는 날이 다가오길 바라요.
자, 문성 대리님이 알려준 채용 업무 모두 잘 보셨나요? 이제 채용 업무를 실전으로 한번 해보시죠. 자, 첫 번째 퀘스트. 신입 프로그래머 공채를 위해 가장 효과적인 매체 한 가지를 선택해서 나만의 홍보 전략을 짜보시는 거예요. 온라인에는 에브리타임, 자소설닷컴, 사람인 잡코리아 같은 페이지가 있겠고요. 뭐 유튜브 채널, 인스타 같은 에스엔에스 홍보, 독취사, 스펙업 같은 취업 관련 카페들도 있겠죠. 그리고 오프라인에는 대학교 캠퍼스 recruiting, 잡카페, 채용 박람회 같은 것들이 있으니 참고해서 한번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용 홍보 기획인 만큼 아이디어와 실현 가능성이 중요해요. 저희 회사도 인재상을 보면 아실 수 있겠지만 창의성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기획이든 실현할 수 있는 게 기본인 거 아시죠? 창의성과 실현 가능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 모두 잡는 기획을 기대할게요. 그럼 화이팅!